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여러 가지 방해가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그 방해 속에서 끝까지 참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건축을 방해하는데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즉위할 때까지 어떻게 계속 방해를 하느냐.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서 계획을 막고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데 이 성전 건축은 고레스의, 고레스 왕의 명령으로 이루어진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참으로 이 방해하면서 전혀 협력하지 않는 그 의미를 믿음으로 깨달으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하나님의 일에는 늘 방해가 있음을 일깨우고 싶으신 심정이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지만은 그 방해 가운데도 하나님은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는 힘을 힘입어서 끝까지 방해를 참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는 반드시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여러 가지 신앙생활에 방해를 받을 때가 있는데 믿음이란 그 방해 속에서도 끝까지 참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끝까지 참는 <coughs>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방해를 마침내 이기고 하늘의 크나큰 상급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어떠한 방해와 어려움을 받고 있습니까? 신앙생활에 힘들고 어려움과 같은 상황이 나에게 주어져 있다 한다 할지라도 믿음이란 그 모든 방해를 끝까지 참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와 같은 인내의 삶이 믿음인 것이고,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그가 바로 크나큰 상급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어떤 방해 속에서도 끝까지 참고 인내하는 믿음을 통해 하늘의 놀라운 상급이 넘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